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립국악원이 마련한 2021 새해 국악연 벽사진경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황수경입니다. 반갑습니다.
2021년 새해를 맞이해 국립국악원의 새해국악연이 열렸습니다.
벽사진경 굉장히 좋은 의미를 또 담고 있죠.
네, 사악한 기운을 물리친다라는 뜻인데 어떻게 보면 올해 가장 필요한 우리에게 사자성어이죠.
맞아요.
속에서 또 어려움 속에서도 국립국악원이 새로
벽사 뒤에는 진경이, 전화 뒤에는 위복이 오는 것처럼 어렵고 힘든 시간 뒤에는 기쁘고 복된 일들이 생길 것을 믿습니다. 오늘의 시련과 위기가 보다 나은 행복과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국악으로 새해의 시작을 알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임금이나 군의 행차 시 연주되었던 대취타로 새해 국악연의 막이 올랐습니다. 힘찬 출발을 알리는 의미가 있는데요. 다음으로 객원 아티스트의 비나리 무대가 이어졌습니다. 축원 덕담과 풍요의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이어서 해령이 울려 퍼졌습니다. 한 해의 맺힘을 풀어버리길 기원하는 고품격 궁중음악이죠.
벽사진경이라는 뜻이 사악한 기운을 물리친다라는 뜻이니까 아무래도 뭔가 악한 기운을 물리치고 또 그만큼 좋은 기운을 받기 위한 여러 가지 종목들을 좀 벽사진경이라는 컨셉에 맞춰서 잘 구성한 그런 공연입니다.
네. 처용무도 참 그 뜻에 어울리는 공연이죠.
네, 잡기를 물리치는.
춤이죠. 네.
예.
구음시나위와 살풀이도 이어졌습니다. 액을 풀기 위해 굿판을 벌이고 신명에 도달함으로써 살을 풀고 삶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춤이죠. 다음으론 복을 기원하는 경사굿, 대감놀이가 준비됐는데요. 액운과 액사를 풀어내고 덕담을 전했습니다. 새해 국악연의 대미는 아리랑 환상곡과 오케스트라 아시아의 뱃노래가 장식했는데요. 국악관현악으로 국민에게 위로와 용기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서로 다른 악기 소리를 조율하여 아름다운 음을 만들어내듯이 불균형이 균형을 이루어 조화로운 울림이 세상에 가득하기를 염원합니다.